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상품성이 개선이 된 아반떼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차를 제가 항상 리뷰하는 와인딩 로드에서 타 보겠습니다. 이 차는 천육백 씨씨 백오 마력을 내는 가솔린 엔진과 그 다음에 삼십이 킬로와트 마력으로는 사십삼 점 오 마력을 내는 전기모터의 결합으로 어, 총 시스템 출력은 백사십일 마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륜구동이고요. 육 단 디씨티 변속기를 통해 가지고 엔진의 힘이 앞바퀴로 전해집니다. 여기서 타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두 가지 모드인데요. 이 차에는 에코 모드가 없고요. 제일 기본이 노말 모드입니다. 그래서 노말 모드를 먼저 타보고 그 다음에 돌아올 때 스포츠로 타보겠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렇게 패들이 없어 가지고 운전자가 이 회생제동 자체를 조절하는 네, 그런 거는 갖고 있지 않고요. 이제 주행 모드 바꾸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가 기어 레버를 왼쪽으로 한 칸 옮기면 이렇게 S라고 표시가 돼요. 그러면 변속기가 좀 더 스포티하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upshift, downshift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좀 중간중간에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안정화 장치 꺼야죠. 네, 길게 눌러서 껐습니다. 이 차는 몸무게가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이고요. 하이브리드로서는 굉장히 가벼운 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다른 이제 낮에 그 다른 winding 코스에서 그 가벼움의 어떤 장점은 충분히 확인을 했는데요. 또 이 무대에서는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저의 채널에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꾸준하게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주행안정화장치 이에스씨를 오프하느냐 하는 질문을 댓글로 꾸준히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마다 답을 드리는 게, 어, 조금 번거로워서 이 저의 채널의 커뮤니티 메뉴에 그거에 대한 저의 상세한 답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첫 주행은 이제 노말 모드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이 구동력 뭐 배분은 따로 되진 않지만 에너지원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네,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차의 이제 배터리는 일 점 삼이 킬로와트 아워로 작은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코스를 주행하는 동안 이 충전 수준이 얼마나 없어지거나 채워지는지 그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행을 좀 이따 해볼게요. 자, 제가 여기서 와인딩 리뷰 찍을 때마다 항상 그렇듯이 저의 대각선 뒤편에 저의 와인딩 친구가 타주십니다. 뭐 여기서 리뷰할 때는 그냥 항상 계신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 빔은 오토에다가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행 모드 노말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포장을 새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 한 일, 이 주 만에 와보는 건데요. 그런 변화가 있네요. 가볼게요, 바로. 여기에서 배터리 양의 변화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얘는 일단 엔진 회전계가 없기 때문에 알피엠을 얼마나 쓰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지만 이 소리로밖에 짐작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굉장히 좀 엔진의 숨소리는 거칠다 하는 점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우, 고라니가 있었는데 제가 <laughs> 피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요, 네, 항상 뭔가 앞에 장애물이 나타날 때는 시선이 내가 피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차를 그리로 움직일 수 있어져요. 네, 차가 이렇게 엔진 숨소리가 굉장히 거칠지만은 뭔가 한탕 해줄 것 같지만 사실 차 안에 탄 사람들은 마냥 편안하기만 합니다. 평온하기만 합니다. 네, 그런 특징을 좀 갖고 있습니다. 여기 원래 이제 가운데 봉도 있고 했었는데 그것도 다 철거를 했네요, 일시적으로. 아, 여기도 그럼 가속방지턱 없었겠군요. 그냥 바로 가도 되겠습니다. 지금 노면이, 네, 포장을 새로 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요. 유분이 얼마나 좀 남아 있을지 짐작을 할 수 없어서 너무 무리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브레이크 페달의 감각은요, 네, 이렇게 아주 격한 주행을 하지 않을 때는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이 브레이크 페달의 깊이로 이 회생제동의 특성을 높여가는 그게 굉장히 선형적이어 가지고 좀 이렇게 오른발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차의 무게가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 중에서는 굉장히 가벼운 거에 속하는 천삼백오십 킬로그램 밖에 안 돼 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움직여 나갈 때에도 아무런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차가 이제 속도를 올려가, 올려가는 특성이 네, 굉장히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주행에서의 안정성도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약 사백 미터
근데 좀 속도를 많이 올려가니까는 네, 앞유리에는 이중접합 차압유리 때문에 이제 그 소리가 잘 차단됐는데 옆에 측면에서는 도어는 이제 그게 아니니까 소리가 좀 들어오는 특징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다시 또 속도 올려볼게요. 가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그 가속 페달에 kickdown 버튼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운전자가 오른발로 신호를 주는 거에 따라서 알아서 kickdown을 하는 편인데, 지금 노말 모드에서는 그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느껴지지 않거든요. 한번 요거 그 기어 레버만 S로 좀 놔볼게요. 어, 그러니까 바로, 네, 좀 얘가 그 기어를 낮출 정도로 좀 빨라지네요. 음. 네, upshift에서는 조금 큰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알피엠을 좀 더 충분히 사용한 다음에 upshift를 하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 여기도 다 지금 이렇게 해놨군요. 여기도 원래 이제 과속방지턱이 이렇게 있는데 좀 일단은 좀 천천히 넘겠습니다. 이게 버추얼 가-, 어, 과속방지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음, 근데 차의 움직임이 상당히 고급지네요. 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런 어떤 촐랑거리는 특성이 전혀 없습니다. 음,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웬 저기 꼬깔콘이 있네. 슬라롬을 하라는 것은 아닐 텐데. 네. 근데 이제 기어가 이제 육 단이다 보니까 어떤 각 그 속도에서 그 낮출 수 있는 단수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느낌상. 근데 엔진은 나름 할 수 있는 방식으로는 열심히 좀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만 이 차 안에 탄 사람이 느끼기에는 심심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얼핏 봤더니 배터리에는 남은 전력이 없죠. 네, 그래서 이게 시스템 출력 백사십일 마력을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의 길이가 매우 짧다는 것이 확인이 되죠. 아, 근데 차의 거동은 진짜 훌륭합니다. 네. 이 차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핸들링이 좋다는 이유는 전혀 없겠지만요. 네.
어, 제법인데 하는, 네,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들기에 충분한, 네, 그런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downshift를 해볼까요? 음, 기어를 이렇게 마이너스 쪽으로 당기면 낮추기는 하는데요. 근데 굉장히 나는 시간이, 그러니까 downshift 하라고 말을 한 지가 한참 된 것 같은데 몇 초 지난 다음에 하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줍니다. 아, 돌아가는 느-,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코너에서 좀 가속을 일시적으로 할 때는요, 이 모터의 출력 때문에 그 일시적으로 강한 힘이 좀 그 앞바퀴로 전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 소리의 변화를 통해 가지고. 네, 이 정도 노말 모드로 타봤고요. 훌륭하네요. 네, 그러면 조금 뒤에 스포츠 모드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십이 년형 아반떼 하이브리드를요, 어, 스포츠 모드로 놓고 타보겠습니다. 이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계기판이 이 빨간 배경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많은 이제 현대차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이죠. 그리고 주행 안정화 장치만 끄겠습니다. 네, 노말 모드에서는 이미 충분히 좋은 느낌을 줬었는데요. 스포츠에서는 어떤 느낌을 줄지 모르겠. 일단은 D range에 놓고 좀 타다가요. 이제 이 기어 레버를 S로 좀 옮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조작도 해보겠습니다. 이 백사십일 마력짜리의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이브리드 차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엔진과 변속기의 반응성이 조금 더 민첩해지기는 했는데요. 그렇지만 네, 운전석에서 느껴지는 그 차이는 그닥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네요. 근데 참 이 가벼움이 참 좋네요. 네, 역시 차의 어떤 그런 동적인 성능을 내는 데에는 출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낮출 수 있는 한 최대한 몸무게를 가볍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엄한 친환경차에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이 코스에서만큼은요, 뭐 심한 understeer를 내질 않고, 네, 앞뒤 바퀴가 다, 어, 그러니까 고른 양으로 미끄러져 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별로 불안함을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어의 스키름이 앞뒤 바퀴에서 일찍부터 나기 때문에요, 그 소리를 듣고서 운전자가 미리부터 좀 조심을 하게 되는, 네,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하이브리드 차로 이 회생제동을 좀 많이 잘 써 주셔야 조금이라도 전력을 이제 확보를 해서 전력 질주를 할 수 있죠. 네. 어, 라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자, 아, 여기 과속방지턱이 있죠. 여기서 넘어서부터는요, 아, 이쪽은 포장을 새로 안 했기 때문에 과속방지턱이 그대로 있는데요. 이제 드라이브에서 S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스포티한 이 변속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길에 한가운데 길에다가 저런 걸 버릴까요? 음, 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뭔가 구조가 좀 바뀌었네요. 가봅니다. 그리고 이 차는 보니까요, 분명히 제 느낌상에는 기어를 한 단 낮출 수가 있지만, 그래도 오른발로 아무리 자극한다고 해도 차가 어떤 정한 기준이 있어서 그 틀 안에서 변속 패턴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고집이 좀 느껴집니다. 아니 근데 이 정도를, 이 정도의 조율을 이 하이브리드 차에서 사람들이 결코 원하지 않을 텐데 이만큼 만들어 놨네요. 그러니까 이 아반떼 씨엔세븐의 플랫폼은 참 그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은 그런 다재다능한 플랫폼인 것 같습니다. 아반떼 N도 나오기도 하고 가솔린도 나오기도 하고 또 이 차처럼 하이브리드도 나오기도 하고요. 역시 뼈대가 중요합니다. 네.
이제 지금은 이제 전력이 다 소모가 됐기 때문에요. 아무리 스포츠 모드로 놓는다 한들 이 차는 지금 그냥 백오 마력짜리 네, 가솔린 엔진 차일 뿐이에요. 네. 아무리 이렇게 어, 나는 아니라고 라고 차가 항변을 하지만 소용없습니다. 네. 지금 이미, 어, 가속력의 특성은요, 네, 많이 밟으나 적게 밟으나 똑같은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어요. 그래서 좀 지금 여기서도 느껴지는 게 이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 이 전력의 사용도 좀 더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력을 다시 회수하는 특성은 좀 노말 모드와 다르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는, 어, 좀 전력을 좀 덜 쓰는 노말 모드가 오히려 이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더 좀 그 출력의 지속성을 높이는 데에 도움을 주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아우, 힘들어. <laughs> 좀만 더 가자. 어. 차가 엄청, 네, 이제 목소리가 쉬네요, 차가. 네. 자, 아까 여기 어디에서 고라니가 좀 있었거든요. 네. 또 나오지 말아야 될 텐데. 그 타이어가 좀 미끄러지는 소리가 좀 비교적 이른 시점부터 나기 때문에 운전자가 확실히 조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뭐 이쯤 해가지고, 자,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이 차에 대해서 코스도 다 왔고, 차도 좀 식히고, 네, 저도 좀 스스로도, 어, 쿨 다운을 좀 해야겠습니다. 이 차는요, 네, 굳이 이 정도 수준까지 사람들이 필요로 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는데 그만큼을 만들어 놨어요. 네, 차의 원 바탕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좀 컨버전을 하는데 그 별로 그 많은 노력이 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떤 가속력이 아쉬운 거 빼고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너무 여유가 많은, 네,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아주 저속이나 초단거리는 전기차처럼 쓸 수도 있는, 그리고 이제 주행 가는 거리에서 굉장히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이 전기차 시대가 오고 있지만 하이브리드는 그 생명력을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네, 이상으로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